자, 대동여지도는 최고니까 선생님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대동여지도입니다. 자, 그럼 대동여지도의 정보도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것을 비교할 때 있어서, 지도를 비교할 때 있어서 약간 지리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뭐 역사적인 과목의 내용이지만 시대 순서로 우리는 좀 알면 좋습니다. 그래서 혼일강역대국도 지도 가장 먼저 조선 전기, 그 다음에 세계 지도인 천하도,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지도인 대동여지도는 몇 년도냐? 천팔백육십일 년도입니다. 어떤 분이 만들었죠? 네, 김정호 선생님 만드셨습니다. 호는요, 고산자입니다. 고자 아니고 고산자입니다. 김정호 선생님 만드셨고요. <laughs> 훌륭하신 분이요. 최고의 최고입니다. 어. 자, 그럼 이 대동여지도의 특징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만. 그러면 김정호 선생님 만든 대동여지도 이전에는 지도가 없었을까요? 우리나라 지도가? 아니, 많았겠죠. 많았습니다. 뭐 팔도 청도도 있고요. 팔도 청도도 있고요. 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제일 대표적인 것이 바로 뭐다? 대동여지도다라는 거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대동여지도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목판본이다라는 겁니다. 자, 목판본은 뭐냐면요, 이런 뜻이죠. 본, 단행본, <laughs> 목판본, 나무로 만든 판에 찍어서 하는 지도라는 것입니다. 즉 목판본, 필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필사본이 아니고 목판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목판본을 통해서 어떤 장점이 있느냐? 확, 확, 확 찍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즉 대중화에 기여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찍어낼 수가 대중화에 기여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요. 자, 우리 대동여지도 특징이 많은데 정리를 할 때 큰 특징부터 보는 게 좋아요. 대동여지도의 큰 특징. 안에 세부적인 특징 말고요. 목판본입니다. 그 다음 무엇이냐? 분첩 절첩식으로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분첩 절첩식은 뭐냐면요. 왜 오늘날 지도 보면 이렇게 막 접어서 되어 있죠. 그죠? 그죠? 이런 것처럼 이 대동여지도 접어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펼치면 하나, 접어서 하나의 책으로 되어 있고 펼치면 그 지역의 지리 정보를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총 이십이 층, 엄청나게 큰 지도가 만들어집니다. 다 합치면 우리나라 전도가. 그죠? 즉 분첩 절첩식이기 때문에 뭐에 유리합니까? 네, 휴대에 용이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대중화에 용이하게 되었다라는 거죠. 지도가 일상생활에서 잘 쓰이게끔 되었다라고 합니다. 알겠죠? 음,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도 내부의 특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동여지도에는요, 도로에 <clears throat> 십리마다 방점을 찍었습니다. 즉 점을 찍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느냐? 바로 실제 거리를 측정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는지 우리가 지도를 통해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음, 빔의 지도가 있는데요. 이거는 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도로는 뭐냐면요, 네, 선이 있는데, 자, 봐요. 이 점이 찍혀져 있죠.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이 바로 도로라는 것입니다. 즉 십리마다 하나씩 점을 찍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문제를 볼 건데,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지점과 여기 지점의 점이 세 개 있죠. 즉 삼십 리 떨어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실제 거리를 알게 해준, 계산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대동여지도의 또 하나의 장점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뭐냐? 기호를 이용해서 각종 지리 정보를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자, 오늘 현대 지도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마치 현대 지도처럼 기호를 통해서 지리 정보를 표시했다는 거죠. 지금 지도표라고 합니다. 지도표에 보이는 것들이 각종 지리 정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단 지리 정보를 알 수 있지만 토지 이용 상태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토지 이용 상태는 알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날 지도에서, 현대 지도에서 뭐 뭐죠 여러분들 이게? 이게 뭐죠? 논이라든지, 그렇죠? 밭이라든지 이런 토지 이용 상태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요, 이제 산줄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연속적으로 우리 산경도처럼 연속적으로 이어진 산줄기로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또 물론 이 산의 산줄기 높낮이를 <clears throat> 굵기로 표현했는데요. 자, 잠시 화면 볼까요? 자, 볼게요. 자, 굵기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굵은 것은요, 어, 산봉우리도 있고 아주 높은 산인데, 높은 산이고, 이렇게 얇은 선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아무래도 낮은 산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오늘날의 지도와는 다르게 오늘날 지도는 어떤 게 있습니까? 이거 말고도 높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뭘 통해서? 등고선을 통해서요. 하지만 대동여지도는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 대동여지도의 뭐 한계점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화면 가서요. 필기한 데 가서요. 자, 산줄기, 산의 굵기로, 산줄기 굵기로 높이를 표현했지만 정확한, 정확한 뭐? 높이는 알 수가 없었다. 즉 등고선이 없었다라는 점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산줄기 표시했고요. 자, 그다음 물줄기도 표시했습니다. 물줄기를 표시했는데요. 물줄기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느냐? 네, 내륙 수운 체계를 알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자, 이것도 화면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대동여지도를 지금 계속 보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는 어디일까요? 중랑천이 흐르고요. <laughs> 시흥도 있고 과천도 있고 잠실 있네, 롯데월드. 여기 뭡니까? 서울 한양이라는 것입니다. 한양의 지리 정보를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산줄기와 물줄기를 말이죠. 근데 자, 물줄기를 보면요, 재밌는 게 있어요. 이건 어떤 강인지 알죠, 우리? 서울로 흐르는 강, 한강이잖아요. 이 한강은 이렇게 두 개의 선으로 표시했는데 이런 한강에 유입되는 예를 들어서 중랑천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하나의 선으로 표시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산줄기도 어때요? 그 하, 산줄기가 아니라 하천의 줄기도 물줄기도 넓이에 따라서 두 줄기와 두 선과 한 선으로 구분해서 했다라는 것입니다. 신기하죠? 그럼 이걸 통해 내륙 수운 체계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여러분들 배가 다닐 수 있는 하천은 뭘까요? 두 개의 선을 표현했을까요? 하나의 선을 표현했을까요? 그렇죠. 두 개의 선으로 표현했다는 거죠. 뭐가? 바로 요거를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요. 두 개의 선이라고 해서 어, 좀 상스럽습니다. 쌍선이라고 합니다. 쌍선, 쌍선을 표현해 내륙, 수온, 다닐 수 있어, 다닐 수 없어 인 거죠. 그래서 수운 체계를 표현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대동여지도의 특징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수운 체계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운 체계. 아, 선생님 <laughs> 한국지리 이제 시작하려고 선생님 때문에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일 강에서 왜 이렇게 어려운 용어가 많이 나오나요? 분수기부터 해가지고요. 수운 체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얘기해 줄게요. 수의 수가 뭐죠? 물. 운은 뭐예요? 물. 운은 운송하다 할 때 운입니다. 그럼 뭐야? 물로 운송하는 체계, 시스템이라는 것이죠. <laughs> 너무 쉽죠? 그죠? 그럼 이걸 내륙수운 체계 뭡니까? 물인데 어떤 물이에요? 바닷물이 아니고 내륙수, 내륙물, 강으로, 강으로 운반하는 체계를 수운 체계라고 한다라는 거죠. 하나도 안 어렵죠? 지리가 여러분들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동안 우리 주변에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경험했던 내용들 배우는 거라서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런 용어들, 수운체계라고 얘기를 하지 않잖아요. 우리 살면서 어휴, 우리 수운체계 장난 아닌데? 라고 얘기 안 하죠. 그죠? 그래서 약간 어색할 뿐이지 요것만 정리되면 정말 쉬운 과목이 한국지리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선생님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